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평생 월급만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마음 아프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솔직하게 물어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알람이 울릴 때마다 또 하루가 시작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월급은 들어오자마자 카드값, 대출이자로 빠져나가고 언제까지 이런 쳇바퀴를 돌아야 할지 막막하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지금 느린 차선 위에서 사십 년짜리 마라톤을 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승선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육십 대가 되어 있죠. 하지만 이 게임의 룰을 완전히 바꿔버린 두 명의 멘토가 있습니다. 바로 한 명은 수백억 자산가이면서도 현실을 냉정하게 꿰뚫는 세이노. 다른 한 명은 삼십 대의 람보르기니를 굴리며 부의 시스템을 증명한 엠제이 드마코입니다. 이들의 가르침은 때로는 불편하고 거칠지만 그 어떤 달콤한 자기계발서보다 진실합니다. 오늘은 이 두 거장이 말하는 부의 핵심 공식을 완벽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두 거장이 말하는 부의 핵심 공식을 완벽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법칙부터 뼈아픕니다. 게임의 판 자체를 바꿔라. 엠제이 드마코는 우리 대부분이 느린 차선 위에서 착각하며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직장 다니며 월급 모으고 펀드 넣고 사십 년 후 은퇴를 꿈꾸는 방식 말이죠. 연 오 퍼센트 수익률로 계산해보면 월 이백만 원을 저축해도 억대 자산 만들려면 이십 년이 걸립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최선일까요? 세이노는 더 직설적입니다. 인생을 자전거에 비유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뒷바퀴만 열심히 밟고 있다고 합니다. 생활이라는 이름으로 페달질만 하고 있지만 정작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앞바퀴를 돌려 방향을 바꾸는 건 바로 여러분의 의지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먼저 이 믿음들의 no를 외쳐야 합니다. 안정적인 직장이 최고다. No. 월급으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다. No. 위험한 일은 하지 말자. No. 이건 단순히 돈 버는 기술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돈을 버는 게임의 종류 자체를 바꾸겠다는 사고의 혁명입니다. 두 번째 법칙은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자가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엠제이 드마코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들은 절대 소비자로 살지 않는다고. 스타벅스 커피를 사 마시는 대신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는 커피 브랜드를 만드는 사람이 부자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세이노의 조언이 더 날카로워집니다. 세이노는 허들의 일부터 제대로 해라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씨이오, 컨설턴트, 기획자 같은 항상 폼나는 일만 찾습니다. 하지만 진짜 돈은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허들의 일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커피 심부름을 해도 단순히 갖다 주는 게 아니라 누가 어떤 커피를 좋아하는지, 언제 마시는지, 설탕은 몇 개 넣는지까지 기록하고 개선점을 찾아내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나중에 큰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시간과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 확인해 보세요. 새로운 상품을 소비하는 데 쓰이나요? 아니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가치를 생산하는 데 쓰이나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그 안에서 귀신이 될 정도로 파고들어 남들이 못하는 걸 해낼 때, 그때 돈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세 번째 법칙은 아마 가장 듣기 싫으실 겁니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압도적으로 노력하라. 세이노와 드마코 둘 다 쉽게 부자 되는 법 같은 달콤한 거짓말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세이노의 말을 직접 인용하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피보다 진하게 살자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노력해야 할까요? 세이노는 책 읽는 법부터 다르다고 합니다. 한 분야를 제대로 알고 싶다면 그 분야의 책 다섯 권을 며칠 밤을 새워서라도 몰아서 읽어버리라고 조언합니다. 그래야 전체 맥락이 잡히고 어설프게 한두 권 읽고 아는 척하는 사람들과는 차원이 달라진다는 거죠. 또한 여덟 시간 근무라는 환상에서 벗어나라고 말합니다. 특히 삼십 대 중반까지는 남들이 주 오 일째 여유를 즐기며 넷플릭스 보고 있을 때 그 시간을 전부 자기 개발에 쏟아부어야 격차를 벌릴 수 있습니다. 남들이 독하다, 미쳤다고 말할 정도의 노력 없이는 평범함의 굴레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세이노는 나는 도전한다, 그러므로 존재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여러분이 잠든 시간에 일어나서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격차가 일 년, 오 년, 십 년 쌓였을 때 그때는 이미 따라잡을 수 없는 차이가 되어 있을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법칙, 돈의 주인이 되어라. 돈을 버는 것만큼 중요한 게 돈을 다루는 태도라고 말하며 세이노는 충격적인 조언을 합니다. 은행 저축은 목돈 만들 때까지만 해라라고 말이죠. 저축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저축은 부자가 되는 목표가 아니라 투자를 위한 종잣돈을 마련하는 수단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종잣돈을 모을 때 가장 조심해야 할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세이노가 말하는 날파리들입니다. 가족, 친척, 친구들이 사업자금으로 빌려달라, 급한 일이 있어서 어쩌고 저쩌고 라고 할 때 정에 이끌려 돈을 빌려주는 순간 여러분의 부자되기 프로젝트는 그 자리에서 끝장입니다. 냉정하게 들릴 수 있지만 돈 관리에서만큼은 철벽 같은 원칙이 필요합니다. 엠제이 드마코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단순히 돈을 아끼는 걸 넘어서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 시스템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생활비가 부족해서 조급하게 하는 투자, 대출받아서 하는 투자는 반드시 실패한다고 경고합니다. 오직 잃어도 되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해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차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이노와 엠제이 드마코가 말하는 부자 되는 네 가지 법칙이란 첫째, 월급쟁이의 길에 과감히 no를 외치고 게임의 판을 바꿔라. 둘째, 소비자가 아닌 생산자의 삶을 살아라. 셋째, 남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압도적으로 노력하라. 넷째, 돈의 진짜 주인이 되어 당신의 자산을 완벽히 통제하라였습니다. 이 길이 쉬울 거라고는 절대 말하지 않겠습니다. 세이노의 말처럼 외로움을 친구로 삼아야 하고 드마코의 말처럼 수많은 실패도 각오해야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오늘 여러분이 내딛는 이 작은 일 인치의 전진이 십 년 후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인생이라는 자전거의 핸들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이 쥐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자전거가 어디를 향할지는 오롯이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불꽃이라도 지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